예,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 포도밭에 이제 뭐 봉지 싸기까지 다 마무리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서야 이제 사과밭에 한 바퀴 둘러보려고 합니다. 일단 뭐 저희 사과밭에도 이제 방제만 철저히 잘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저희 밭에 과일들이 상당히 많아요. <laughs> 상당히 많은데 이제 두 나무 있는 것도 있고 한 나무 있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일단 저희 이제 사과밭에 같이 이제 살아가는 과일들이 있는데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복숭아입니다. 예, 복숭아인데 제가 몇 개 땄어요. 벌써 몇 개 따가지고 안에 있죠. 아직 조금 작아가지고 지금 다 익었거든요. 다 익었는데 조금 더 크도록 그냥 내두는 겁니다. 자, 아주 잘 익었습니다. 예. 진짜 맛있어요. 자, 이거는 살구입니다. 예. 뭐 일명 떡살구라고 하죠. 예. 일반 살구하고 조금 다릅니다. 떡살구, 예. 뭐라 해야 될까, 쫀득쫀득한 그런 살구 아시죠? 예. 그런 살구입니다. 저 위에 한 개 있는데 여기는 올해는 좀 몇 개 안 달렸습니다. 작년에 좀 많이 달렸는데 요것도 해거리 하는가 <laughs> 하여튼 요것도 조만간 맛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포도인데요. 요거는 자옥입니다. 자옥. 자옥인데 저희 포도밭 이제 <laughs> 하고 있으면서도 여기까지 이제 생각을 못 합니다. 그냥 내비두는 거죠. 네. 열리면 먹고, 예, 안 열리면 안 먹고, 뭐 지베린 같은 경우는 남으면 담그고 뭐 이런 식입니다. <laughs> 자, 이거는 배나무입니다. 배. 상당히 맛있어요. 예, 진짜 맛있는데 올해는 그닥 열매가 이제 뭐라 해야 될까, 비대가 안 되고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봉지까지 다 싸놓긴 싸놨는데 많이 크지가 않습니다. 예, 아주 작아요. 예. 진짜 먹어보면 정말 맛있거든요. 예. 자, 여기는 털복숭인데 여기도 복숭아가 있죠. 예. 나무가 한번 잘라 가지고 옮겨 놨더니만 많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예. 열매가 많이 안 맺혔네요.
자, 요거는 지난 영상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요거는 체리 나무입니다. 체리. 예, 체리. 체리 저번에 보셨죠? 자, 요거는 자두입니다. 예, 자두가 몇 개, 예, 달려 있습니다. 자, 저 밑으로 가면 또, 자, 여기도 자두가 이렇게, 예, 자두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예, 솎아주질 않았네, 여기는. 자, 요거는 다축입니다. 예, 다축으로, 예, 양쪽으로 갈래로 이렇게 눕혀 놨습니다. 그리고, 예, 가지들이 쫙쫙쫙 올라왔죠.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시도하고 있는 와중에 이렇게 사과가 이렇게 달립니다. 자, 저 끝에부터 해가지고 저 끝에까지, 예, 전부 다 다축으로 이렇게 다 눕혀 놨습니다. 자, 저희 밭에 이제 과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뭐 심어 놓은 것도 많고요. 뭐 고추는 고추밭에도 있지만은 여기 저희 사과밭에도 고추가 있습니다. 고추가 있고 감자도 얼마 전에 캤어요. 예, 사과밭 이제 한 켠에 감자도 심었었거든요. 예, 감자도 캤고, 예, 가다가 이런 파 같은 것도, 예, 이런 식으로 심어 놓고, 아, 여기 요거는 수박입니다. 예, 수박을 여기 보세요. 예, 이쪽은 완전 우거졌잖아요. 여기는 없고, 예, 작은 유목들이 다 있기 때문에. 자, 수박이 달려 있을 건데, 아, 이쪽에 예, 이렇게 수박이 달려 있습니다. 또 여기로 가볼게요. 요 양배추가 있고요. 야, 양배추 알이 꽉 찼는데, 야, 진짜 꽉 차네요. 딱딱합니다. 예, 딱딱해요. 자, 양배추도 있고. 자, 요것도 수박입니다. 예. 아, 수박이 요렇게 작게, 예, 제 주먹이면 정말 작게 열리고 있죠. 자, 저기는 큽니다. 예. 저기는 진짜 많이 큰데. <laughs> 아, 여기도 수박이. 자, 여기도 수박이 있습니다.
수박 익은 소리가 나는데 통통통. 아, 여기는 참외입니다. 예, 참외도 있습니다. 참외도 몇 포기 해서 이렇게 심어 놨는데, 아, 참외, 자, 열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밭에, 예, 먹을 게 상당히 많죠. 예. 아, 저 앞에, 저 앞쪽으로, 예, 저 개집 있는 바로 위에 저기가 다래, 예, 키위, 예, 키위 나무입니다. 키위 나무인데 이제 키위 나무도 이제 수정을 해야 되더라고요. 예, 근데 저 나무 자체는 나무 하나만 있으면 수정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무 하나를 더 구해 왔습니다. 그래서 옆에 심어 놨는데 원래 꽃이 하나가 폈는데 수정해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예. 내년에는 혹시 되지 않을까 하는, 예, 예상을 해봅니다. 자, 하츠스 가루인데요. 하츠스 가루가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습니다. 맛이 난다고, 예, 사과 맛이 난다고. 지금 약을 쳐가지고 제가 먹지를 못하겠네. 씻어서 먹으면 괜찮지 싶은데, 혹여나 적과가 안 된 사과가 있는지 지금 찾아보고 있습니다. 제가 한 맛을 한번 보려고요. <laughs> 아, 적당한 걸 찾았습니다. 예. 아, 요렇게, 예. 상품성이 조금 떨어지는 게 있죠. 예. 요걸 한번 따볼게요. 하츠스 가루입니다. 예. 요 정도 크기입니다. 크기고. 일단 요거 씻어 가지고 지금 약을 제가 어제 쳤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닦아서 먹기는 좀 그렇고, 아, 제가 조금만 더 젊었으면, 지금도 젊지만은, 예, 바로 먹었습니다. <laughs> 일단 이거 씻어 가지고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시죠. 자, 아오리입니다. 요거 한번 맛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며칠인가요? 예, 하여튼, 예, 오늘 날짜에 지금 6월 달이잖아요. 6월 중순, 예, 중순에서 조금, 예, 말일로, 예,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20 며칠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일단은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사실 그대로 얘기해 드릴게요. 아오리 자체는 특유의 이제 씹히는 거 있잖아요. 예, 푸릇푸릇하고, 예, 풋풋하게, 찔깃하게, 원래 아오리가 원래 그래요. 조금 뭐라 해야 될까, 풋풋한 게 조금 더 심하다, 좀 심하다. 근데 속 있잖아요. 속에 것만 먹었잖아요. 먹었는데 약간 찔깃한 건 있어요. 이게 원래 특유의 이거 아오리가 원래 이런 맛을 내더라고요. 완전 다 익었을 때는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세요. 매니아층이 다 있습니다. 예, 사과는. 그래도 이게 그나마, 예, 제대로 된 사과 같아요. 진짜 첫 사과입니다. 이게 진정 첫 사과예요. 저 한 개도 안 뱉고 계속 넘기잖아요. 살 빼려고 하는 <laughs> 맞습니다. 폴리페놀 때문에. <laughs> 그 정도로 심한 게 아닙니다. 맛이 나요. 정말 맛이 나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혼자 계속 이렇게 먹어서 죄송합니다. 제일 빨리 나오는 사과답게, 예, 맛이 조금씩 납니다. 예, 단맛도 확실히 있고요. 확실히 있습니다. 단맛이. 뭐 옆에 껍데기를 안 까고 먹으니까 약간 찔깃한 게 있을 수밖에 없고요. 원래도 이제 아오리 자체가 조금 찔깃한 그런 게 있는데 껍데기 자체도 안 까고 먹으니까 조금 더 그렇네요. 근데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없으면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까요? 뱉어버리죠. 근데 맛있으니까 진짜 맛있다니까. 거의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과감하게 땄어요. 기스난 거지만, 예, 상품성이 좀 떨어지는 거지만 자, 이제 뭐 저희 사과밭이나 포도밭이나 전부 다 이제 장마 대비를 다 하셔야 됩니다. 예, 전부 다 이제 배수로 관리, 예, 한 번씩 다 둘러보세요. 둘러보시고 배수로 관리 잘 하시고, 비 오기 전에 해야 되는 이제 방제나 뭐 다른 뭐 준비할 사항이 있으면 다 체크해 가지고, 예, 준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오늘 오후 뭐 4시부터 온다고 예보가 되어 있더니만 또 바뀌었습니다. 왜 비가 안 오는 걸로 됐어요. 비는 와야 오는 겁니다. 예, 예보는 그날 그날 다 바뀌어요. 예. <laughs> 믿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 주에 계속 비 온다고 잡혀 있거든요. 분명히 잡혀 있습니다. 분명히 틈이 있을 거예요. <laughs> 그때 이제 방제를 하시고, 또 뭐 포도 같은 경우는 봉지 안 싸신 분은 봉지 그때 다 싸시고, 방제하셔가지고 봉지 싸시고 그랬으면 되겠네요. 무조건 틈이 있습니다. 예. 예보가 다 맞으면요, 예, <laughs> 제가 장을 지집니다. <laughs> 오늘은 저희 사과밭에 이제 같이 공생하는 과일들, 예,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과 아오리 같은 거 이제 맛을 한번 봤는데요. 나쁘지 않다. 예, 지금 먹어도 나쁘지 않다. 예, 팔기는 그렇습니다. 팔기는 그런데 제가 먹었을 때는, 예, 정말 괜찮다. 예, 단맛도 확실히 많이 나고요. 예, 괜찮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